오늘은 우리가 이제 그 십자가에 대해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 우리 십자가는 뭐 우리가 다 잘 아는 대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십자가와 병원 십자가는 다르다. 이제 그랬죠. 병원 십자가는 이렇게 짧고 교회 십자가는 이렇게 길다. 이런 것을 표시가 다릅니다. 근데 그런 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길고 짧고 보다도 중요한 거는 십자가에 담겨 있는 의미라든가 또 십자가로 인하여 우리에게 전달되는 메시지라든가 또 십자가로 인하여 역사하는 하나님의 역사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에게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돼서 오늘은 나와 여러분들이 십자가에 대해서 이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십자가 하면은 여러 가지가 우리가 이제 떠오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 또 예수님의 사랑, 뭐 예수님의 자비, 이런 것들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먼저 십자가가 우리한테 어떤 의미를 주는지를 잠깐 보면은 이렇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여기는 사람. 이렇다면은 사람, 사람. 이렇다면은 우리 사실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커다란 이 담이 있었잖아요. 죄의 담이 있어가지고 인간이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고 찾지도 않고 하나님을 부르지도 않고 하나님 없이 살아왔단 말이에요. 이게 인간들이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는 있을 수 없는 게 죄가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로막혀 있으니까 하나님의 간섭도 못 받고 하나님의 은혜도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 없는 존재로 살았어요. 그래서 이사야서에 보면은 뭐라고 했냐면은 너희가 기도해도 내가 듣지 못하고 너희가 어려움을 당해도 내가 너를 돕지 못함은 손이 짧아 도와주지 못함도 아니고 귀가 둔해서 너희 기도를 듣지 못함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기를 너와 나 사이 죄가 가로막혀서 못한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해결해야 우리는 하나님과 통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거를 통하게 해야 인간과 하나님이 소통하고 교제하고 연결이 되는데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죄 없는 인간이 대신 죽어주는 거.
그러니까 죄 없는 인간이 대신 죽어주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랬잖아요. 그 모든 사람 속에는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다 포함이 되잖아요. 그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죄 없는 우리를 대신 죽어줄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있을까 없을까? 없는 거예요. 없으니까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누구를 보낼 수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낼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내셔가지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뭘 하게 하셨느냐? 나와 하나님 사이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게 하시고 그리고 대신 죽으려고 보낸 거예요. 죽이려고. 대신 십자가에 죽게 하시려고. 그래서 예수님이 와가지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이 죄의 담벽을 무너뜨리는 방법이 대신 죽어주는 거. 그래서 십자가에 달린 거야. 그래서 재미있는 것은 인간과 하나님은 예수님 죽으심 때문에 연결이 된 거야. 그래서 예수님 뭐라 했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이 인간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고, 예수님이 인간이 생명을 얻는 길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진리 가운데 갈 수 있는 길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없이는 우리 인간은 생명도 없고 하나님께도 못 가고 진리 가운데도 못 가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모든 죄인들이 그 예수님의 죽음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 가게 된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문제를 해결했는데, 근데 예수님은 또 성경에 뭐냐면 화목제물이 되셨다라고 했는데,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만 화목시킨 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문제도 화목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지금도 우리는 인간과 인간 사이에 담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막 이런 것들로 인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죄가 커다란 게 놓여 있어요. 여기 또. 그러니까 이게 죄 커다란, 그러니까 서로 으르렁대고 서로 물고 뜯고 서로 싸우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이 인간과 이 인간 사이에 이 죄라고 하는 커다란 증오의 죄, 시기의 죄, 미움의 죄, 이런 것들도 다 청산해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뭘 전하면은, 예를 들면은 집사님과 나하고도 중간에 이렇게 담이 있는데 그걸 허물으시면서 하는 말씀은 예수님 뭐라냐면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과 인간이 서로 사랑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 죄 문제 해결이 됐다 해서 이젠 죄 없는 건 아니에요. 우리는 계속해서 죄를 질 수밖에 없어요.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셨느냐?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하나님 아버지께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죄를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문제도 해결되고 이 문제도 해결돼서 우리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믿는 사람들에게 제일 큰 축복은 뭐냐? 신통, 인통, 물통 그러잖아요. 예, 신통, 인통, 물통. 신은 누구예요? 하나님. 그 다음에 인통, 인간. 그 다음에 뭐예요? 물통. 물통은 뭐예요? 하나님과 인간과 다 잘 되면은 물통은 거저오는 거예요. 놀라운 게 봐봐요. 내가 집사님하고도 관계 좋고 권사님하고도 관계 좋고 내하고 관계된 사람하고 다 관계가 좋으면 그 사람들이 나를 다 좋아하게끔 내가 그 사람들한테 잘하면 내가 살기 어려울까요? 편안할까요? 좋아지죠. 아니 생각해봐요. 내가 다 좋은 관계를 맺어놨는데 내가 어려움 당하면 이 사람들이 나 몰라 하겠어요? 이거는 인간은 그 어느 누구도 자동적으로 돕게 되어 있어요. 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고 내가 고마운 사람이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고 내하고 관계 좋은 사람이 어렵다면은 어떤 일이 있어도 서로 도우면 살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 뭐냐면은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뭘 줬냐면은 하나님 관계를 회복해 주시고 인간 관계를 회복해 주시니까 그러니까 뭐가 오느냐? 만사가 다 통하는 거야. 모두 만사가. 그래서 그 성경에도 뭐라 해냐면 이런 말이었어요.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 그러죠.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는 말이 이런 흙덩어리 땅도 말하겠지만 땅이라는 게 뭐예요? 영토잖아. 영토. 내가 온유하면은 여러분 강하고 세고 그런 사람 사람 잘 붙을까요? 온유하고 부드러운 사람 사람 붙을까요? 온유하고 부드러운 사람은 이러고 사람 보면은 차갑고 막 냉대하고 막 쌩쌩 바람 불고 하면 누가 겁이나 가겠어요. 그렇죠? 근데 만나면 웃고 만나면 친절하고 만나면은 끌어안아주고 만나면 포옹해주고 하면은 만나고 싶은 거야. 그렇죠? 나한테 잘 대해주는 사람 만나고 싶은 거야. 그러면은 나한테 땅이 넓어진다는 말 속에는 나의 지경이 넓어진다는 거야. 네, 내 지경이 넓어져. 그러면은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내가 어떤 어려움이 당해도 어떤 문제가 생겨도 너도 나도 달려붙어 도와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내 주변에 사람이 많아지는 거예요. 저는 그런 경험을 우리 회장님하고 우리 연합회 회장님하고 이렇게 지내면서 많이 느껴요. 그분한테는 미운 사람 없어요. 너무 사람이 인격자치고, 그러니까 다 그분을 좋아해. 왜? 그분이 다 좋으니까. 그 싫어할 사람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뭐 하겠다면 누가 반대할 사람이 있겠어요? 찬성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우리 여기서 이제 임원회를 했어요. 임원을 하면서 제가 이제 설교를 했는데, 제가 이제 무슨 설교했냐면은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에 거기 뭐 나오면 내가 너를 복의 근원되게 하리라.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이런 말씀이었어요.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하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내가 축복하리니 모든 민족이 너로 인하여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뭘 깨달았냐면은 하나님이 지금 아브라함에게 말씀했는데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우리에게 다 말씀하잖아요. 너를 저주하면 나도 딴 사람 저주하고 너를 축복하면 나도 그 사람 축복하겠다 그랬어요. 근데 한번 물어볼게요. 하나님의 본심은 저주일까요? 축복일까요? 축복이란 말이에요. 그 어디 사느냐? 모든 사람이 너로 인하여 복받기 원한다 그랬거든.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내 주변 사람들이 복받기를 원하는데 그게 가장 중대한 사명은 누구에 봤더니 나한테 있는 거야. 왜 봐요? 내가 집사님 만나는데 집사님이 나를 저주하게 만드는 거는 내예요. 집사님이 아니에요. 왜냐면 내가 집사님한테 못되고 굴면 집사님도 나한테 어떻게 해요? 못되게 굴지. 내가 집사님한테 막 부드럽고 친절하고 항상 잘 되기를 바라고 그러면 집사님은 어떻게 할까요? 나한테 목사님도 잘 되기를 바라는 거야. 그러니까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집사님한테 잘 대해주는 거는 결국은 나를 잘 되게 하는 거고 집사님 잘 되게 하는 거야. 그럼 봐봐요. 내가 하나님이 나한테 붙여준 집사님한테 잘했어요. 그럼 하나님 뭐라고 해서 너한테 잘하는 사람은 나도 그 사람한테 잘해줄 거야 그랬잖아요. 그러면 집사님은 나한테 잘하는 게 내가 잘함으로 잘해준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나쁘게 하면 집사님은 나한테 못되게 해. 그러면 결국은 내가 역할은 뭐냐? 잘해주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래서 어제 우리 회장님 이 설교 듣다가 이제 그런 얘기했어요. 우리 말씀대로 우리 서로 서로에게 좋은 사람 됩시다. 네, 그런데 제가 그래서 이 말씀을 주일날 설교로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다 복 받아야 되잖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저주받기를 원하지 않고 복받고 살기를 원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내 주변 사람도 나 때문에 복 받아야 되고 나도 하나님께 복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은 이미 나에게 복 주셨다고 했어요. 내가 너를 큰 민족으로 이루고 너를 강대한 나라로 만들어 주겠다 그랬어요. 너는 열국의 아비 되게 하겠다. 하나님 다 복을 이미 아브라함에게 줬어요. 그래서 아브라함 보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랬단 말이에요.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사실 복의 근원이라는 게 뭐냐면은 복이 나한테로부터 흘러간다는 거예요. 근본 뿌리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그 뿌리는 아니에요. 왜냐면 찬송가에 듣자 복의 근원 강림하사. 누가 복의 근원이에요? 하나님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신데 모든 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와요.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아브라함 보고 네가 복의 근원이다 된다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아브라함이 무슨 자격으로 복의 근원 되지? 아하, 다른 게 아니구나. 아브라함은 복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을 모시고 사니까 자동적으로 복의 근원이 된 거구나. 아멘? 생각해봐요. 집사님이나 권사님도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있으면 복의 근원 맞아요, 틀려요? 맞는 거지. 그래서 자격으로 된 게 아니라 은혜로 된 거다. 그래서 그렇다면 이미 우리는 복의 근원이 됐으니까 이제 복의 근원이 된 우리가 우리로 인해서 내 만나는 사람들한테 흘러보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은 우리가 그들한테 잘해야 돼요? 못해야 돼요? 잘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금년에 우리 임원들부터 복을 흘러보내는 우리가 됩시다. 내가 이제 그랬는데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은 하나님은 나와 여러분들에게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복의 길도 열어주시고 은혜의 길도 열어주시고 하나님 형통의 길도 열어주시고 다 우리에게 열어주셨어요. 그랬으니까 이제는 우리가 그 역할만 하면 되는 거야. 역할만. 그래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뭘 해야 되느냐? 나에게 만나는 사람, 나의 남편도 그렇고 나의 가정도 그렇고 나의 자녀도 그렇고 무조건 내가 그 사람한테 잘해줘서 그 사람이 나한테 잘하게 하고 나를 축복하게 하고 나를 기뻐하게 하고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사람으로 내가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그 사람을 내 때문에 그 사람 복 받는 거야. 할렐루야. 그래서 막 싸우면은 하나님이 그 사람도 싸울 거잖아요. 지지 않겠다고. 그러면은 하나님 뭐라고요? 너를 높이는 사람은 나도 높일 거야, 높일 거야. 너를 싫어하는 사람은 나도 그 사람 싫어할 거야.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나를 싫어하고 미워하고 증오하게 되면 하나님도 저 사람 싫어하게 될 거잖아. 그럼 누구 책임이에요? 내 책임이에요. 내 책임. 그래서 내가 조금 손해보더라도, 내가 조금 바보 같으더라도 미안하다 그리고 용서해달라 그리고 화해하자 그리고 그러면은 저 사람, 제가 그걸 어디서 봤냐면요, 아브라함하고 롯이 이제 싸운 적이 있어요. 왜? 양 치는 목자들이 양이 너무 많이 부르니까 목자들이 막 이 양들이 막 섞여가지고 서로 가서 뜯어먹으니까 막 싸워서 그거 우리 땅이야, 그거 우리 풀이야 막 그러면서, 그래가지고 아브라함이 있다가 뭘 했냐면은 롯을 불러요. 롯을 불러가지고 야 조카야, 네 목자들이나 내 목자들이나 다 우리 형제야, 한 가족이야, 한 친척이야, 한 혈육이야 이랬어요. 솔직하게 지금 사회 같으면은 그런 분위기면은 주인들끼리도 싸웠을 거예요. 지금 분위기면은 안 그렇게 했어요? 자기밖에 모르는 세상에서. 근데 아브라함은 자기 조카가 그런 이제 상황에 처했을 때 차근차근하게 그럽니다. 사랑하는 조카 롯이야, 내 목자나 내 목자나 다 한 가족이고 친척이니까 이렇게 싸우지 말고 네가 먼저 좋은 데 선택해. 그리고 남은 내가 선택할게. 잘 대한 거예요, 못 대한 거예요? 잘 대한 거죠. 그러니까 롯이도 그 성경에는 말이 안 나오는데, 삼촌 너무 고마워요. 그래도 이 조카한테 야단치고 그래도 이놈아 삼촌이 먼저 선택해야 되지 이러고 해도 말할 거 없잖아요. 자기는 조카니까. 근데 삼촌이 먼저 나한테 양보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제가 저쪽으로 갈게요. 그래서 너무 물이 많고 푸른 초원이 많은 데를 선택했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다음 남은 걸 선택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나서 창세기 19장에 가면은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가지고 소돔 고모라 롯이 선택한 그 땅을 멸하려 그래요. 멸하려 그래가지고 이제 그 땅에 갔는데 가보니까 그 전에 아브라함이 기도해요. 하나님 거기 우리 조카가 살고, 그런 말은 없어. 근데 하나님 거기에 의인 50명만 있어도 제발 좀 멸하지 말아 주십시오. 만약에 40명이라도 아니면 30명이라도. 그래서 10명까지 내려가요. 그리고 이제 끝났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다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소돔성이 너무 타락해갖고 하나님이 불바다를 만들어요. 그러기 전에 롯과 롯의 아내와 롯의 딸들을 그 성에서 내보내요. 멸망 피하게 하려고. 근데 거기서 기가 막힌 말씀하는데 하나님이 천사가 뭐라 하냐면은 롯의 가정을 멸망의 그 도시에서 내보낼 때 아브라함의 말한 게 생각났다 그랬어요. 아브라함을 생각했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브라함이 물론 기도도 했지만 아브라함이 롯에게 정말 잘 대해줬잖아요. 그 싸울 때. 그러니까 롯도 아브라함한테 빡빡 대들지 않고 지레 안 하고 삼촌 고맙다고 잘 대했잖아요. 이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잘해준 롯이니까 물론 아브라함이 기도도 했지만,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빡빡 대들지 아니하고 잘 대해준 롯도 멸망에서 건져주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책임이 커요, 안 커요? 크죠. 너무 크죠. 왜? 아브라함도 충분히 승질내고 욕심 부릴 수 있었던 상황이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누가 뭐라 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아브라함은 아주 부드럽게 자기 조카한테 좋게 대하니까 자기 삼촌에게 롯도 삼촌 고마워해 하고 부드럽게 잘 대해주는 그런 상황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우리가 내가 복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로 인해서 나 만난 사람들을 복받게 하는 길은 내가 부드럽게 선하게 잘해서 그들에게 내가 좋은 사람이 돼야 되겠구나. 그러면 그 사람도 나 때문에 복받고 하나님은 이미 나한테 복 줬으니까 나는 복을 흘러보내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이거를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기까지는 누가 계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의 길이 되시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진리가 되신 거야. 그러니까 길이요 진리요 생명만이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가는 통로고 생명을 얻는 길이고 진리 가운데 사는 길이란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러니까 우리도 생각해봐요. 하나님, 2025년에는 나도 다른 사람들이 은혜 받는 통로 되게 해주세요. 나도 다른 사람이 행복하게 사는 통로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도 25년에는 남들이 복받고 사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주세요. 얼마나 좋아요? 그럼 하나님, 나는 저주하고 저 사람은 복 줄까요? 천만의 말씀. 이미 우리는 복의 근원 됐어요. 그분이 나와 함께 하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흘러보내는 한 해 될 수 있기를 바래요. 예, 그래서 저는 정말 25년에는 처음에 제가 그랬잖아요. 작년보다 금년에 좀 더 빛납시다. 빛난다는 말에는 꼭 이렇게 뭐 광채가 빛나는 것만 아니라 삶이 더 변하고 삶이 더 좋아져서, 아니 나보다 다른 사람 더 잘되게 하는 삶이 있다면 사람들이 나를 싫어할 사람 어디 있겠어요? 아, 우리 목사님 최고야, 우리 집사님 최고야, 우리 권사님 최고야. 그래서 교회 오면은 최대한 웃어야 돼. 그렇죠? 일단은 인상이 좋아야 사람들이 접근해요. 인상 쓰는 사람한테 누가 무서워서 가겠어요? 어우, 저 사람 가면 잡아먹겠네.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인상을 잘 펴고 부드럽고, 예, 인상 환하게 펴서 사람들을 맞이하면은, 아, 우리 집사님 자꾸 봐도 또 보고 싶어. 그 모습.
그러면서 자꾸 우리한테 사람이 붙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 모두가 25년에는 더 풍성하고 더 윤택하고 더 기름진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은 잠깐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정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되어 주시고 생명이 되어 주시고 은혜의 통로가 되어 주시고 속죄의 통로가 되어 주신 것처럼 우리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을 믿는 순간에 하나님이 생명의 근원이 되시고 복의 근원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오심으로 우리를 복의 근원을 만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웃에게, 지인들에게, 가족들에게, 나를 만나는 나의 주변 사람들에게 통로가 되어서 물질의 통로, 은혜의 통로, 또 하나님 형통의 통로, 축복의 통로, 모든 것의 통로가 되어 나로 인해 이웃들이, 지인들이, 가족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이 25년 안에는 우리 회복교회 모든 성도들이 더 한층 빛나고 더 한층 빛나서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까지 영원히 영원히 길이 길이 빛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